까지 남겨주셨습니다. 다음 종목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reopening 관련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공, 여행, 카지노주들이 이 화이자 알약이 미국에서 또 이 승인 받고 그리고 또 미국 여행 제한 조치 완화 속에서 with 코로나 기대감에 커졌는데요. 항공주들이 오늘 좀 상승을 하는 모양새였습니다. 진에어, 특히나 저가 항공사들이 오늘 상승을 많이 하는 모습 보였네요. 에어부산도 5%, 진에어 10%, 제주항공 5%, 대한항공도 3% 상승을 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. 네, 여행주 살펴볼까요? 하나투어 6%, 참 좋은 여행은 5% 상승을 했습니다. 카지노도 살펴보도록 하시죠. 네, 노랑풍선이 오늘 여행주 중에서 6.8% 상승을 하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 보였습니다. 롯데관광개발도 6% 가까운 상승세 보였는데요. 카지노주는 오늘 파라다이스가 6% 가까운 상승률 보여줬네요. 지난주는 또 다시 이 with 코로나 수혜주들이 좀 못 가는 모습이었는데 이번 주에 이 화이자 알약 때문인지 여행재개 기대감 때문인지 상승을 했어요.
네. 네네.
어떻게 보세요?
일단은 그 시장을 조금 기다려보자라는 결론적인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.
네.
일단은 그 지난번에 with 코로나 관련해서 이제 with 코로나로 이제 그런 어떤 부분을 한다라고 할 때 오히려 진단키트 관련주 그리고 이제 그 뭐 코로나 뭐 백신 관련주 이런 게 이제 움직였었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을 하게 되면 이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좀 늘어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그런 종목들이 움직였고 오히려 여행주 이런 것들은 다 내려오고 예, 그런 한 주였는데 또 이제 미국에서 그 화이자에서 이제 그 경구용 치료제를 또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뭐 한 89% 정도의 중증 완화 효과가 있다고 해서 미국 쪽에 있는 항공 주식이나 그런 주식들도 좀 급등이 나왔고 우리나라로 그게 이제 또 영향이 오면서 뭐 항공주들 그리고 이제 그 reopening 관련된 어떤 그런 종목군들이 전반적으로 다 움직였거든요.
네. 떨어졌죠. 네. 네.
백화점, 항공사, 뭐 여행사, 그 카지노 뭐 이런 쪽에 이제 회사들이 전부 다 그 움직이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나왔는데 그럼 이제 그 전에 이제 좀 조정을 받았던 그런 부분에 대한 또 이제 그 반발 매수로 또 이제 그 상승을 좀 한 거죠. 그 중에 이제 진에어 같은 경우는 되게 개별적인 이슈가 있어요. 저게 지금 유상증자를 성공했다 해갖고 그래서 이제 오늘 조금 많이 올랐고요.
아, 그렇습니까?
근데 이제 그 항공사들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자금 조달 이슈가 계속적으로 있다 보니까 저렇게 이제 그 유상증자 발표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조금 잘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.
네. 네.
그래서 일단은 reopening 관련주들은 결과적으로는 점점 점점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반면에 이제 제약주하고 지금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굉장히 지금 좀 힘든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지난번에 머크 알약 나온다고 해서 이제 급락을 했던 그런 바이오 업종들이 오늘 또 화이자 얘기가 나오면서 또 한 번 이제 급락을 했고요.
네, 등락이 엄청나죠. 네. 머크가 네. 네.
지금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이런 종목들도 오늘 같이 다 급락을 하더라고요. 뭐 녹십자, 예, 녹십자 뭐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, 뭐 셀트리온, 예, SK바이오사이언스 막 이런 종목들.
네. SK 바이오. 네. 맞습니다.
그러니까 예전에 그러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보면 지금 차트를 보면요.
네.
일단 주가 좀 이제 상승을 하고 나서 뭐 이렇게 폭락을 할 정도의 어떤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지는 않고요. 일단 그러진 않고 일단 다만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바이오 업종이나 제약 업종들이 조금 인기가 좀 시들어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있다면 <clears throat> 너무 섣불리 저가에서 <clears throat> 매수를 하려고 많이 내려왔다고 이제 매수를 하기보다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
네, 많이 떨어졌더라고요.
셀트리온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일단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지금 좀 한 단계 내려오고 나서 옆으로 기다가 지금 또 내려오고 있는데 이제 옆으로 조금 반등이 나오면서 자리를 잡는가 싶더니 이제 화이자 또 알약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또 이제 조금 오늘 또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는데요.
네.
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 현재 단계에 이제 주식의 자리를 보면은 요 정도 가격에 와 있는데 일단은 그 치료제 부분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 앞전에 올랐던 그런 부분에 비해서 상당 부분 이제 조정을 거의 다 거쳤고요. 지금 거쳤고 이제 평상시에 거의 가격에 와가고 있어요.
네.
지금 평상시에 이제 코로나에 대한 어떤 부분들이 전혀 반영이 안 되는 그 가격으로 그 가격대에 지금 권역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너무 걱정하기보다는 이런 종목들은 언제 이거를 추가로 사서 언제 담아서 언제 가격을 좀 맞추고 좀 봐야 되나 그런 관점에서 좀 봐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굳이 그렇게 뭐 급하게 살 이유는 없어요.
네.
다만 이제 갖고 있는 분들 대응하는 방법은 일단은 각 종목들이 지금 레벨이 어떤지를 조금 약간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지금 당장 건드리기보다는 좀 지켜보자. 근데 많이 이미 내려와 있는 종목들은 손절보다는 조금 약간 지켜보면서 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면 그 자리에서 이제 추가 매수하려고 노력을 해보고 대신에 이제 지금 이런 종목을 주력으로 갖고 있으면 안 되겠죠. 그냥 계속 내려오고 있으니까 일단은 다른 종목군의 종목들이 이제 그 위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현금이 있다면 다른 종목들 위주로 매수를 하고 이런 종목들은 좀 냅뒀다가 이쪽에 종목들이 좀 상승이 나오고 하면 이제 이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내려와서 자리를 잡는 모습이 보이면 그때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사서 빠져나오는 그런 방법을 해야 되고요. 이런 종목에 지금 막 이 내려오는 부분에 저가 매수다라고 이제 여기다가 너무 전투적으로 그렇게 매매를 하지 말자. 그러니까 녹십자도 마찬가지고 녹십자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이 종목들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제약주들은
흐름이 다 비슷하네요. 차트 흐름이.
예, 흐름이 좀 비슷한데 이 종목들도 이제 거의 다 지금 많이 내려왔어요.
네.
특히 녹십자 같은 것도 많이 내려와서 54만 8천 원 정도를 갔던 종목이 지금 한 25만 한 반토막 정도가 났기 때문에 여기서 급하게 이제 뭐 어떤 매도를 하고 하기보다는 좀 기다리면 이 위에서 팔 수 있는 어떤 그런 뭔가 이슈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
네.
그래서 일단은 조금 약간 바이오 종목들은 좀 약간 기다려보고, 근데 섣불리 지금 신규 매수로 들어가거나 저가 매수를 노리거나 이러진 말자. 그냥 기존에 갖고 있는 종목들이 있다면 조금 이제 지금 자리에서 손절은 이미 늦었고 약간 좀 기다려보자. 기다려보면 기회를 줄 것 같고요. 일단은 지금은 바이오, 제약 이쪽에 어떤 그 섹터를 너무 주력으로 갖고 있기보다 이왕이면 이제 reopening이 되는 이 부분에 맞춰서 그냥 이제 무조건 뭐 reopening 관련주를 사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뭐 조선주도 예전에 지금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도 이제 경기가 좋아지고 뭐 이런 부분에 조금 약간 움직이려고 했었고, 그게 조선주, 뭐 철강주, 그리고 이제 뭐 두산중공업을 비롯한 이제 그쪽에 뭐 기계 관련된 종목들, 그리고 뭐 건설주들 중에서도 이제 뭐 삼성 엔지니어링처럼 약간 플랜트를 만들고 수소에 관련된 어떤 그런 것도 공장 투자를 하는 인프라를 만드는 어떤 그런 건설사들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고, 그래서 일단은 제약바이오 그리고 코로나 진단 키트, 그리고 뭐 예전에 그 코로나의 그런 상황 속에 이제 있었던 그런 어떤 노렸던 종목들, 그런 종목들을 조금 빠져나오려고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. 거기에 생각에 너무 묶여서 자꾸 이제 그 종목이 또 예전에 비쌌던 부분에서 내려온다고 막 추가 매수하고 하기보다는 다른 쪽의 어떤 상황들을 조금 보고 그런 종목에 물려있는 게 있다면 조금 천천히 조금 지금은 손절하기에는 조금 늦었으니까 천천히 조금 한번 보자. 천천히 보면서 차후에 다시 이제 제약주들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. 그런 시점이 이제 좀 천천히 기다려야 되니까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너무 무리하게 하다 보면은 그 돈이 거기 다 묶이면서 결국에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일단 좀 천천히 지켜보면서 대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바이오 이 제약 관련주에 관해서는요, 지금 많이 흘러내려온 계좌이겠지만 섣부른 추가 매수보다는 조금 관망을 하자라는 이야기 남겨주셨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오늘의 특징주 살펴봤고요. 다음 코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